근데 제가 우연하게 그 하자센터라는 것을 1999년도에 만들 때 이제 참여를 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제가 4년 반인가를 하자센터에 있다가 이제 문화부에 가서 문화예술교육 기획단장을 1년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전남대학교에 가서 교수를 4년을 했죠. 그다음에 또 하자센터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올해 청년허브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렇게 막 돌아다닌 것 같은데 사실은 약간 교육이나 진로, 청소년 뭐 이런 관련 일들을 계속 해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왜 오늘 좀 심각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어렵다 이런 생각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좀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요즘 이제 청년들 막 이렇게 보고 있으면, 청소년도 보고 있으면 정말 이렇게 좀 뭐 사회적으로 앞이 안 보인다 이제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좀 뭐랄까 이렇게 정말 미안하기도 하고 할 말이 없기도 하고, 그다음에 답이 꼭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런 심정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라는 것, 그러니까 시대도 굉장히 어려워지고 사회 상황도 어려워지는 것 속에서 이 삶이나 진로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는 게 뭘까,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그냥 쭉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얘기는 우리가 사실은 지금 답을 안 갖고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모여서 자주 이야기하고 뭐 잘 되는 성과뿐만 아니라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 많이 나누어서 이야기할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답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막 그런 거 들을 때마다 그렇게 답을 아는 사람들이 많으면 왜 이렇게 청년이나 청소년 진로 문제가 갈수록 전 세계적으로 어려워질까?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답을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말한 대로 안 해서 지금 문제가 안 풀리고 있나? 근데 그런 건 좀 아닐 거다 이런 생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뭐 교육청부터 시작해서 진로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뭐 전 사회가 이제 진로 얘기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 이제 진로가 없기 때문에 저는 진로 얘기를 많이 한다고 생각해요. 누가 이제 김영욱 선생님 책인가 뭐 그런 거 있던데, 뭐죠 이렇게 조선시대 때 뭐 이렇게 효자문 뭐 이런 거 많았던 건 사실은 효자가 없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laughs> 효자가 그렇게 많았으면 뭘 그 기념을 하고 그랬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조선시대 때 별로 없었으니까 이제 그런 것처럼 사실은 상황 자체가 갖고 있는 이 뭐랄까 이렇게 어려움 뭐 이런 게 지금 우리가 이제 놓여 있는 건 사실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누구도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진로에 대한 어떤 해법, 답 이런 것들을 갖고 있지는 않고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나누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조금씩 윤곽이 저는 이제 만들어져 갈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진로 문제를 풀어가는 것들이 여러분들은 이제 진로 문제를 갖고 청소년들을 만나는 일을 하셔야 되니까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진로 교육을 많이 한다고 이렇게 막 했을 때 저한테 떠오르는 이미지는 제가 페북에다 며칠 전에 한번 올려봤는데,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학생이 있다고 치자. 이 친구한테 자유롭게 뛰놀게 하고 뭐 고전도 좀 있게 하고 이렇게 살게 하는 경우하고 진로 프로그램을 막 돌리는 경우하고 나중에 이 친구가 커서 어떤 친구가 진로를 잘 찾아갈 거냐. 아까 이제 이사장님 말씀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저는 진로 문제를 제가 이렇게 막 청소년이나 청년들 보면서 결국은 자존, 자활, 자립의 순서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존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건 이 내면의 힘이라는 것을 언젠가 한번 형성시켜 놓지 않으면 사실은 저는 어떤 교육으로도 진로를 찾기는 굉장히 어려워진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건 뭐냐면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 그다음에 내 역할을 이해해 보는 것, 그다음에 이제 타자의 역할을 이해해 보는 것 이런 건데 이건 사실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진로의 문제보다는 훨씬 더 광의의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다음에 제가 한 10년 전쯤에 이제 하자센터를 할 때 스위스 기자가 어느 날 찾아와가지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기자는 자기는 한국을 이해할 수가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다음에 하자센터를 보니까 이해가 안 간다 이러는 거예요. 웬 청소년들하고 이렇게 부산스럽게 뭘 많이 하냐 이러는 거였어요. 그 막 뭘 배우고 있고 막 뭐 인터넷을 막 애들이 다 하고 있고 막 어제 그다음에 동대문에 어저께 저녁에 갔는데 뭐 새벽에 막 애들이 돌아다니고 있고 막 그래가지고 막 도저히 자기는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하자센터에 왔더니 막 애들이 패션한다고 막 그 옷감을 자르고 있고 막 이제 이런 걸 이렇게 보다가 자기는 진짜 이게 맞는 방법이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근데 이제 그분이 하는 얘기가 자기는 이제 스위스 같은 데에서 청소년 이런 교육이나 청소년 정책이라고 하는 게 명시적이진 않지만 그냥 전 사회적인 합의로 한 두 가지쯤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뭔데요? 그랬더니 충분한 휴식, 건강한 음식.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회가 청소년이랑 하는 기본적인 방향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하게 쉬고 건강한 음식을 국가나 사회가 제공한다. 이게 이제 국가나 사회가 해야 될 기본적인 책무 영역이고, 그 나머지에 조금 있다고 그러면 뭐 고전 같은 것들을 조금 이렇게 많이 읽게 해서 이렇게 사유의 힘 같은 걸 좀 키우게 한다든지 이제 이런 거죠. 우리나라 초등학생 뭐 무슨 체험정시 가면 막 뛰놀고 이래야 되는데 막 애들을 막 머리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면, 삶에 이렇게 뭐랄까 양지가 있으면 삶에는 뭐 그늘 같은 게 있잖아요. 그다음에 활기가 있으면 우울이 있어요. 문명에는. 저는 이 양자를 굉장히 같이 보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저는 이걸 같이 보는 게 굉장히 혁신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혁신 이러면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의 삶이라는 게 왜 이렇게 우울할까? 사람들의 삶은 왜 이렇게 그늘져 있을까? 왜 이렇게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을까? 이걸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혁신이에요. 저는 하나의 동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어떤 문제를 볼 때 조금 양면을 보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우리가 진로라는 걸 얘기할 때 진로 강박증 뭐 이런 얘기에서부터는 조금 벗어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조금 자연스럽게 해요. 예를 들면 지금은 진로 강박증이 전 사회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뭐 인터넷에서 기사를 보니까 이제 대학들에서 구조조정을 한대요. 근데 이제 취업률이 낮은 학과를 없애겠다 뭐 이런 게 이제 구조조정의 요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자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 우리가 학문의 존재 이유는 취업에 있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진로만을 가지고 이렇게 아주 비좁은 그 진로라는 개념을 설정하면 어떻게 되냐면, 인생은 사람이 사람을 살게 하는 사람의 동기와 동력은 그냥 취업에 있다, 이렇게 뭐 창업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인문학적 깊이와 사색과 예술적 힘과 이런 것들을 싸그리 추방하는 굉장히 폭력적인 어떤 담론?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가고 있다 지금. 이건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어떤 학과한테 취업률이 낮기 때문에 존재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회, 이런 사회가 이렇게 사람을 성장시키고 사람들이 활기차게 일하고 보람을 갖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 이런 화두를 한번 던져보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진로라는 문제를 생각할 때 좋은 삶이라는 것을 좀 전제로 가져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삶을 위한 예를 들면 좋은 삶, 보람 있는 삶이라는 것을 좀 전제로 놓고 그런 삶, 좋은 삶에 이르는 진로라는 건 뭐냐. 좀 이런 얘기를 조금 더 많이 좀 사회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예를 들면 진로라는 것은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직업 중에도 뭐 이렇게 우리가 직업이라고 하는 게 있고 이제 영어로 이렇게 소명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받았다 이렇게. 그러니까 소명으로서의 직업 뭐 이렇게 할 때는 그러니까 이제 부름을 받았다 이런 거잖아요, 내가. 근데 지금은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제가 볼 때 전 사회적인 위기예요. 제가 이렇게 얼뜻 보기에도 우리가 선망하는 직장에 들어간 사람들도 보면 내적으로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요. 제가 친구들이 대기업 임원들을 지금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진짜 이렇게 요즘 페북 같은 데서 이렇게 비공개 페북에 쓰고 있는 얘기를 듣고 있으면 정말 기도 안 차요. 그러니까 다 짜증난대요. 그러니까 회사도 언제 또 그만 나가야 될지 모르니까 회사 보면 짜증나고 집에 가서 이렇게 자기 처를 보면 이 사람은 돈을 도대체 한 달에 얼마 쓰는가 보면 짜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식을 보면은 얘는 언제 독립하나 보면 짜증나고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뭐 이렇게 먹으러 왔다가 이런 거 차리려면 얼마 들지 이런 생각도 하니까 짜증나고 그러니까 막 이게 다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기업 임원들이 비공개 페북에서 뭘 하고 있냐면 자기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그 첫사랑 이야기를 쓰면서 막 거기다 환호하고 댓글 달고 이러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우울한 상황이냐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하나도 행복하지 않은 삶, 그러니까 승리를 했던 살아남았던 이 하나도 행복하지 않은 삶이라는 구조 문제를 우리가 얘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좋은 삶이라는 것을 전제하지 않은 진로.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지금 뭘 의미할 건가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좋은 삶, 그다음에 좋은 사회적 가치 같은 것들을 찾아가는 진로라는 건 도대체 뭘 건가? 그런 걸 형성하게 한다라는 건 뭘 건가? 이런 질문들을 뭐 답이 없다고 제가 전제를 했잖아요. 이 답이 없다고 전제를 하면 되게 편해요. 교수할 때 보니까 편하더라고요. 나 몰라 이러면 엄청나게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안다고 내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엄청 피곤하잖아요. 근데 나는 몰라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편하거든요. 자유로워져요, 내가.
사람이 일을 한다는 게 뭐냐. 그러니까 뭐 역사적으로 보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막스가 자본론 같은 데 보면 꿀벌은 막 정교한 집을 짓지만 인간의 노동이 더 위대하다 막 그러면서 이제 인간은 뭐 먼저 이렇게 뭐 구상을 하고 이렇게 집을 짓기 때문에 위대한 거다 이제 하면서 이제 기획의 능력, 요즘 말로 번역하면 기획의 능력이나 구상의 능력 같은 것들을 인간 노동의 가장 이렇게 좀 위대한 점으로 이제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학자들이 뭐 예를 들면 앙드레 고르나 이런 사람들까지 이렇게 오면 결국 활동과 일의 차이라, 활동과 직업의 차이라는 건 별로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실 이 일이 뭐고 직업이 뭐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냥 특정한 보수 체계라는 게 사회적으로 주어지면 그게 직업이 되는 거고 그냥 다른 걸 해도 사실 별로 내용의 차이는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실은 근데 이제 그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자발적인 활동인가, 그러니까 강제된 활동인가, 이게 이제 인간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조금 자발적인 일 같은 것을 찾아가는 노력 같은 것들이 사회적으로 뭐 계속 얘기되어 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회 구조는 이 자발적인 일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보통 영국에서 영파운데이션 같은 데서 이렇게 조사한 거 보면 이 젊은 사람으로 갈 때 창업 지향이 늘어난다 뭐 이제 이런 건데, 전 창업이라는 뭐 대상을 선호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스스로 원하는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지향이 늘어난다 뭐 이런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뭐 무슨 꼭 내가 회사를 창업해야 되겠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스스로 원하는 일 같은 걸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걸 만드는 게 뭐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근데 이제 하여간 어떻든지 간에 그 시대적인 흐름이 바뀌면서 많은 사회 구성원들이 스스로 이렇게 조금 주도적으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일 같은 걸 찾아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예를 들면 그럴 때 일이라는 건 뭐냐, 노동이라는 건 뭐냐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진로에 대한 인문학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노동이라는 것은 다 타협을 강제된 노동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 직장인들 보면 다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선생님도 그래요. 제가 교사들도 그러니까 다 떠나고 싶어요, 학교로부터. 그러니까 빨리 학교에 내가 일하는 현장으로부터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이 없는 데로 가서 이렇게 놀아야지. 그게 이제 사회적인 열풍으로는 여행 열풍이에요. 그러니까 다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다 여행을 가고 싶어 하냐. 뭐 여행 가서 가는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 이유는 내 그 노동의 영역, 내 삶의 일의 영역이 다 지겨운 것으로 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삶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이런 삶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일의 가치, 그 다음에 일을 할 때 협업이라는 건 뭐고 타자라는 건 뭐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약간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라는 윤리적 차원의 질문까지 던져봐야 된다라고. 저는 특히 그러니까 나이가 어떤 뭐 이렇게 중학교 정도까지는 사실 진로에 대한 인문학 이런 걸 많이 하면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하자센터의 공식 명칭이 청소년 직업체험센터라고 되어 있어요. 서울시에서 이제 공식 명칭이. 근데 제가 이렇게 직업체험하는 걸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매일 와서 이제 뭐 고등학생, 중학생들이 하는데 이렇게 보다 보면 좀 허탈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 직업이, 그 진로 체험이, 뭐 직업 체험이 10년 후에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걸 체험한다고 그러니까 뭘 체험, 뭐 있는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뭘 체험하나 이런 생각이 그냥 계속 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은 그 직종이 있냐 없냐 이 문제는 제가 볼 때 굉장히 그건 미래학의 문제이기도 하고 사실은 예측할 수 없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누구한테 예를 들면 20년 후에 가장 예를 들면 잘 나갈 직종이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생각하면 자신 있게 대답하는 건 뭐 미래학 같은 데 나오긴 하지만 제가 볼 때 그것도 그게 현실이 될 건지 아닌지는 모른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사실은 태도의 문제라든지 내가 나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의 문제, 이건 사실은 저는 진로에 대한 인문학 차원의 문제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진로에 대한 프로그램은 대상과 상황에 따라서 저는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고정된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그건 제가 볼 때 불안 마케팅이고 그냥 불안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안해하니까 막 이런 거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매뉴얼 만들어가지고 막 팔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불안이 심한 나라들, 그다음에 이제 성공 욕구가 큰 나라들에 막 수출을 해요. 외국 기업들이. 인도, 중국, 한국 이런 데가 이제 수입국이죠, 이게. 왜냐하면 여기는 자생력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생력이 없다는 것은 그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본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쓰게 하는 거죠. 이제 갖다가 돈을 주고 사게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은 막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안산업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불안산업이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저는 커질 거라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 삼성경제연구소의 분석에 보면 치유까지, 그러니까 정서적 불안 문제까지를 포함한 치유 산업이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그런 불안 마케팅이라든지 이제 불안 산업 같은 것들이 사회적으로 확장돼 가는데, 이때 우리는 지금의 사람들의 삶에 대한 좋은 질문을 던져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볼 땐 진로 문제를 풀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첫발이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젊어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환경을 저는 동그라미 재단이 주셨으면 그 질문에 지금 뛰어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생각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게 마지막 제가 하고 싶은 말. 그러니까 그 삶이라는 게 보이면, 그러니까 청소년들의 삶이 보이는 거기에 뛰어들면서 문제풀이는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사람들이 창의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창의성이나 창의적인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거나 이런 것은 분석이나 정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걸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한번 이렇게 조사해 보셔도 아는데 창의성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은 별로 없어요. 대치동에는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희한한 거죠. 전 세계에 없는데 하여간 대치동에 있대요. 그런 프로그램이. 이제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있대요. 그러니까 근데 왜냐면 창의성이라는 것은 누가 창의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창의성이 없는 사람한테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관계와 자유로운 관계와 환경이 있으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창의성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환경 구성의 문제예요. 창의적인 환경이 있냐 없냐. 그러니까 그 얘기는 MIT 미디어 랩을 했던 네그리폰테라는 교수가 한국에 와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상암동에 그 옛날에 그 뭐죠, 이렇게 만들잖아요. 뭐 디지털 미디어 뭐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MIT 미디어 랩을 그 상표를 사오려고 그랬죠, 정통부가. 근데 MIT에서 요구한 것은 로얄티가 매년 50억인가 얼마가 카이스트에 계신 원광현 교수가 그 내용을 굉장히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렇게 요구를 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여간 대한민국이 없어지는 날까지 50억씩 계속 줘야 되는 거예요, 거기다. 근데 이제 그러면 뭘 주냐, MIT 미디어 랩은. 그때 네그리폰테는 단 한 단어로 대답을 했어요. 무드라고. 분위기를 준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분위기를 못 만들어가지고 분위기 때문에 매년 어떤 창의로운, 그러니까 창의적인 환경 분위기. 근데 저는 이 얘기는 굉장히 창의성에 대해서 핵심을 찌른 얘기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이 있으면, 창의적인 환경이 있으면 거기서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내가 고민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고, 뭐 뭔가 만날 사람도 있고, 막 고민을 같이 해줄 사람도 있고, 뭐 재밌게 그런 데를 가볼 수도 있고, 이런 환경에 있으면 저는 굉장히 창의적인 어떤 프로그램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환경이 없으면 이제 창의성은 안 나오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창의성이라는 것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문제 자체로 뛰어드는 데서 시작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창의성 얘기할 때, 뭐 강의할 때 창의성이라는 것은 보통 분석적이거나 정보를 너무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창의적이기가 좀 어려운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막 데이터가 너무 많아요. 막 성공과 실패 데이터가 막 다 안에 있어요. 그러면 새로운 시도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성공과 실패 데이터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제 분석적인 건 뭐냐면 그 대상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사실 분석이라는 것은. 근데 보통 여러분 창의적 시도를 성공시킨 사람들은 뭐 분석력이 좋다기보다는 정보를 많이 갖고 있다기보다는 그 문제 자체에 뛰어든 사람. 그러면 그 시작 자체가 저는 언젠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꾸물꾸물 해가지고 좀 한국 사회를 놀라게 할 만한 질문과 답의 형태를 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사실은 우울한 얘기에서부터 시작했지만 여러분들의 좀 시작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서로 이렇게 조금 많이 만나는 자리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그 과정을 좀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한국 사회를 좀 놀래켜줬으면 좋겠다. 뭐 하여간 왜냐면 요즘 놀랄 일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그 뉴스에 이상한 기사 때문에만 놀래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저는 한국 사회가 좋은 질문과 좋은 사례를 좀 만들어서 좀 놀래켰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저는 지금 이 상태대로 되면 어떻게 될 거라고 저는 한국 사회가 가장 우울한 전망을 그려보면 일본의 이제 최근 젊은 세대들을 일컫는 말 중에 득도 세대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어요. 일본에서. 이 득도 세대라는 건 뭐냐면 일본이 이제 경제 호황기를 겪다가 이 일본 경제 불황기를 넘어서면서 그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외부에서 사람들이 볼 땐 득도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득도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특성은 뭐냐면 어차피 해봐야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해봐야 안 될 걸 뻔히 알기 때문에 뭐하러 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부모가 보고 있으면 득도한 애처럼 보이는 거고 선생님이 보면 득도한 학생처럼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아요. 근데 되는 일의 경험이나 축적 이런 게 없으면 저는 사회적 분위기는 그렇게 갈 거다. 그러면 이제 그 기폭제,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뭐 청소년 진로의 문제기도 하지만 진로의 문제는 삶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한국 사회라는 것에 대한 근본적 질문이기도 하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한국 사회는 새로운 주체의 탄생과 새로운 어떤 방향과 그 방향을 구체화할 수 있는 물질성 같은 걸 만들어내지 못하고는 저는 한국 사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쁜 사회로 갈 거다. 그러니까 그 나쁜 사회로 가는 것들을 이 아니다. 그다음에 만들 수 있다. 해보면 된다. 그러면 이제 그 돈이 있는 데는 돈을 지원해야 되는 거고, 그것을 시도해보고 싶은 열의가 있는 분들은 시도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더 제공받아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몰두하고 몰입해서 그 출발해서 여러분들이 좀 서로 협력해서 좋은 사례 같은 걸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뭐 여기까지 제가 오늘 드릴 말씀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